나는 많이 늙었지. 야, 얘는 옛날 모습 얘도 그대로야.
어제 운동하다.
뉴케어 예, 음료 광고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너 뭘 찍고 있어? 나 사실 네 번호 지금 저장하고 있는데 <laughs> 찍는 척만 하는 거야, 네가 찍고. <laughs> 네네.
어제 아까 못 봤는 보물 같아.
나는 그때 그 너가 막 신혜랑 세경이 떠난다고 거의 마지막 해 막 울잖아. 막 인형 던지면서 이거 원래 막 거잖아 이러면서 그거 난 언제 봐도 좀 슬프더라고.
나 그때 진짜 슬펐어요.
왜 슬펐어?
그날이 저 촬영 마지막 날이었어.
아, 너 마지막이라 슬펐구나.
우리 모두 다 헤어지는 날이었어요.
아.
또 그런데 또!
우리 진이 이쁘게 컸네. 화면으로 보니까 아주 이쁘네. 잘 컸네.
아, 진짜 못 알아봤어요. 처음 봤을 때. 진짜 진짜.
한눈에 알아보셨어요.
좀 더 신혜 이거 먹어. 신혜 이거 먹어.